꿈은 본래 아무런 의미가 없지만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는 건 삶의 색채야. 공허함 가득한 색채뿐이라면 꿈도 흑백의 빈 껍데기만 남겠지. 너구나. 비가 오네. 같이 좀 걸을까? 가자. 나한테 우산이 있어. 아케론. 빌려온 이름일 뿐이지만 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나의 행적도 기억하지. 그렇다면 난 아케론이야. 홀로 은하를 항해하는 자가 갈망하는 건 딱 두 가지야. 과거 선배들의 행적을 찾고 자기만의 길을 모색하는 거지. 하지만 그들의 눈길 속에서 대부분은 첫 번째에서 멈추기 마련이야. 어렴풋이 기억나는데 고향에는 종종 뇌우가 내리곤 했어. 여자아이들은 화장이 번질까봐 항상 화장 도구를 갖고 다녔지. 그때와 이유는 다르지만 난 여전히 그 습관을 유지하고 있어. 빗방울이 빨간 잎사귀에서 우산 위로 똑똑 떨어지는 소리를 듣고 있으면 잠시 평온을 얻을 수 있어. 피 안에서 깨어났을 때 바다의 끝에선 여전히 우레소리가 희미하게 들렸고 하늘에서는 마침 혈우가 흩날렸지. 그 순간의 광경은 그 무엇보다 선명하게 머릿속에 남았어. 그리고 그 전후의 기억은 빛을 잃고 점차 퇴색됐지. 검을 지니고 있으면 그걸로 뭔가를 베어야 해. 내가 검을 뽑는 이유는 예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하나뿐이야. 이 검이 궁금해? 검을 뽑을 때면 안에 봉인돼 있던 내가 이 검을 휘두르던 기억이 하나씩 떠올라. 처음에서부터 끝을 거쳐 무에 이르기까지 전부.
나도 한때 너처럼 누군가의 마음에 남았던 적이 있어. 돌이켜보면 사소한 순간들이 수천 마디 말보다 더 가치 있었던 것 같아. 과거가 지금의 우리를 만들었고 떠오르지 않는 일들이 있는가 하면 잊기 어려운 일들도 있지. 인간은 운명의 길을 걷고 난 후에 비로소 탐구하고 깨닫고 존재하지. 이곳에 온 건 너의 의지일까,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? 꿈은 본래 아무런 의미가 없지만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는 건 삶의 색채야. 공허함 가득한 색채뿐이라면 꿈도 흑백의 빈 껍데기만 남겠지. 복숭아엔 삶의 기쁨과 달콤함이 담겨있지만 또 그만큼 연약하고 쉽게 부서지기 마련이야. 이런 아쉬움은 어쩔 수 없는 것이니 그냥 내버려둬야겠지. 블랙홀은 장엄하지도 처참하지도 않아. 고독한 시선처럼 고요하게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가 조용히 모든 것을 집어삼키고 모든 것을 말없이 차갑게 포옹하지. 반디를 보고 있으면 꼭 숲속의 반딧불이 눈앞에 펼쳐지는 것 같아. 눈부시고 황홀하지만 그 빛은 찰나에 사라지고 말지. 우아하고 단정한 여인이지. 난 그녀의 호의적인 초청을 기억할 거야. 그 춤은 따뜻하고 그리운 느낌이었어. 욕망으로 위장한 조각난 공허함. 그의 존재는 매우 강렬하지만 그 아래 숨겨진 자아는 너무나도 얄팍해. 영웅이라고 불릴 수 있는 사람은 아주 다양한데 그는 그 중에서 가장 순수한 부류야. 난 그런 부류의 사람들과 많이 만나고 이별했지. 갤럭시 레인저. 조직은 그가 더 편하게 움직이기 위한 방패일 뿐이야. 그 남자는 자신만을 위해 살지. 그게 내가 그를 믿는 이유이기도 하고. 조금 더 같이 있어줄게. 절대 뒤돌아보지 마. 왔던 길론 돌아갈 수 없으니.
이제 출발해야겠어. 이 세상은 비처럼 사라지고 결국 대지로 돌아가지. 다음에 만날 땐 맑은 날이면 좋겠군.